드디어 오늘이 마지막 어학원 가는 날입니다. 어학원에서 송별회를 준비해서 지금 송별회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학원 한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현재 생줄리앙에서 살고 있는데요. 처음에 한 달은 슬리에마에서 한 달 정도 살았습니다. 어, 몰타스토리 통해서 유학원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 숙소라든가 어학원에 대한 문제는 굉장히 어려움 없이 예약이 가능했고요. 그런데 슬리에마 연계 숙소였어요. 근데 그 숙소에서는 옆에 건물이 공사를 해서 너무 시끄러웠습니다. 그래서 한 달간 소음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상황이 벌어져서 어, 한 달 정도 지내고 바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생줄리앙은 파첩이라고 굉장히 가까워서 새벽 네 시만 되면 고음과 괴성이 <laughs> 있어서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클럽이 그때 끝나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즐기고 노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도로 근처에 사는 거는 제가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횡단보도만 잘 지켜서 찻길 건너면 차는 대부분 씁니다. 그런데 그 신호등이 없어요. 신호등이 없으니까 꼭 횡단보도를 통해서 도로를 이동하셔야 됩니다. ec 어학원은 요쪽, 이쪽과 요쪽으로 두 건물이 있는데요. 저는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건물은 그 사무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수업실 수업하는 오전에 수업하는 친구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학원에서 해야 될 일이 있으면 이쪽 왼쪽에 있는 사무실로 가서 하시면 됩니다. 웨스트라고 써있죠.
육 층에서 송별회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엘리베이터 굉장히 조그매서 많은 사람 이용할 수 없습니다. 이곳에서 프리 레슨 진행하는 강의실입니다. 화요일, 목요일 오후에 세 시 정도에 합니다. 시간이 세 시에서 네 시 정도로 해서 자주 바뀌니까 이메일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어제 반 친구들을 대상으로 그 영어 만족도 조사를 자치적으로 했습니다. 어, 영어 공부가 많이 좋아졌는지 아니면 더 뭐 향상이 됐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고요. 몰타가 어떤 점이 좋았는지, 그리고 몰타가 어떤 점이 나빴는지, 그리고 다음에 영어의 계획은 어디서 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어, 공통적으로 말이 나왔던 건 몰타가 좋은 건 아름다운 환경입니다. 어디서든 바다를 볼 수 있어요. 어디서든 바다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삼 개월 이상 이곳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무료 버스 카드, 탈린자 카드가 나옵니다. 어, 굉장한 혜택이죠. 그리고 단점은 관광지다 보니까 관광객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관광객에 의한 청소가 미흡한 부분이 너무도 넘쳐나는 청-, 쓰레기 때문에 많이 더러워져 있는 도로를 많이 찍었고요. 그리고 교통, 예, 버스가 <laughs> 만 원입니다, 매일. 그리고 버스가 수시로 여름에 많이 바뀌면서 경로가 바뀌는 경우도 많고 시간에 맞춰서 오지 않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많고, 탈린자 어플을 보시면 버스가 몇 시에 도착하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탈린자 버스 어플을 꼭 깔고 내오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버스가 뭐 노선이 바뀌고 해도 기분이 상하지 않는 게 이게 무료라서 그렇게 많이 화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발레타에서 생줄리안까지 오는 시간이 버스로 한 시간 <laughs> 가깝게 걸렸습니다. 버스도 많고 차도 많다 보니까 굉장히 교통마비가 심합니다. 친구들이 다음에 영어를 어디서 공부하고 싶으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뉴질랜드, 캐나다, 미국, 영국 이런 식으로 많이 나타났고요. 몰타에 오겠다는 거는 아쉽지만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저 역시도 몰타는 한 번은 꼭 와야 된다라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영어 공부하기에 좋은 환경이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몰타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휴식을 생각하시고 계시다면 몰타 어학연수를 준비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휴식을 위해서 왔기 때문에 영어가 늘지는 않았습니다. 준비하시고 오신 분들, 문법 같은 거나 단어를 좀 많이 외우고 오신 분들은 굉장히 향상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저같이 준비 안 하고 그냥 여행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조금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정도 학원에서 소비를 해야 되고, 오가는 시간 생각하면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는 학원을 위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영어 공부에 대한 좀 치중이 있으신 분들이 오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영어 선생님들은 브리티시, 그러니까 영국계 영어 선생님을 만나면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어, 몰타 선생님을 저는 두 번 정도 더 만났고요. 다행히 인종차별적인 얘기를 하시는 선생님이 한 분 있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제가 그분은 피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영국계 선생님한테 영어 수업을 한 오 개월 정도 배웠습니다. 그래서 배운 것보다는 좀 즐겼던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은 어, 영어 공부를 목적으로 하면서 여행을 목적으로 한다는 건 사실 어렵고요. 한 달 정도 지나면 계속 시험을 봐야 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압박을 합니다. 한 달 됐으면 너 다시 시험 봐서 더 윗반으로 올라가야 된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상 그렇게 선생님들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시험 보는 게 무척이나 부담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되도록이면 공부하는 목적도 있지만 여기서 영어 공부를 끝내고 나서 여행을 목적으로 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 친구가 여기서 공부를 하다가 터키 친구가 영국으로 넘어가서 한 달 정도 더 공부를 한 친구가 있었는데 다행히 그 친구가 다니고 있는 학원의 정보를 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 모두 검색하면 학원의 정보가 나오긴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만족이 되는지 한번 궁금해서 물어봤었고요. 한 달에 학원비는 이곳 거의 비슷했고, 그리고 숙-, 기숙사, 도미토리를 사용하는데 한 달에 이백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기-, 기차로 사십 분 정도 걸려서, 어, 리버풀, 그러니까 런던 중심 쪽에서 학원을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거리 면에서도 먼데도 한 달에 이백만 원이 되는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기숙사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런던은. 대신에 혼자 살겠다! 독방 같은 곳에 한 삼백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영어 수업을 목적으로, 영어 공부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런던으로 간 친구 입장에서는 굉장히 만족도가 컸습니다. 영국인들이 가르치는 선생님이다 보니까 좋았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영국도 마찬가지지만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게 가장 행운입니다.
어, 사람 사는 일이 다 똑같다 보니까 이곳이라고 해서 모든 선생님 다 좋고 런던이라고 모든 사람이 좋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어 공부를 하면서 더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은 선생님과 학급 친구를 좋은 사람들을 만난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곳에서 어학연수를 하면서 가장 즐겁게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몰타는 섬 제주도 같습니다. 그래서 갈 데가 많이 많지 않고 한정되어 있는 공간에 있다 보니까 해외여행을 준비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육 개월 굉장히 길었습니다. 삼 개월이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삼 개월은 비자가 필요하지 않고 올 수 있어서 인터넷으로 ec 어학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바로 가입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ec 어학원에서도 기숙사가 있고요. 물론 삼 개월 전에 예약을 해야 좋은 숙소를 어, 마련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있어 보니까 스위기 이쪽이 굉장히 조용합니다. 스위기가 아무래도 도심 그 붐비는 곳 쪽에서 조금 멀어지는 주택가이기 때문에 생활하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걷는 것도 많이 멀지 않아서 무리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슬리에마는 조금 역에서 삼십 분 정도 걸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바다를 끼고 이렇게 걸어서 이쁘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다리가 좀 많이 아픈 부분이 있어서 사십 분 정도 천천히 걷다 보니까 오가는 시간 두 시간, 학원에서 세 시간 하니까 하루 다섯 시간 학원에 투자를 해야 돼서 평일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슬리에마에 계시고 싶으시면 건강한 다리를 갖고 계신다면 더 좋은 조용한 환경에 그리고 바다를 볼 수 있는, 그리고 발레타가 가까워요. 슬리에마가. ec 어학원 직원분들은 굉장히 친절합니다. 그래서 많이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유학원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좀 물어보는 일이 많았는데 그때그때 답변을 빨리 안 하신 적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들도 일을 해야 되니까요. 언제까지 뭐 저를 기다려 주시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기다려야 되는 부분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제가 한 이틀 정도 고열에 시달려서 장염 이런 것 때문에 어, 거의 걷지도 못할 상황인데 걷더라고요. <laughs> 결국은 혼자 아프다가 어, 응급실 가서 병원 치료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 모든 부분을 에이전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분들도 나름 많은 도움을 주시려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관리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서운할 수도 있, 있지만 대부분 분들은 좀 준비해서 어떤 환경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라든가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오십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무 정보도 없이 왔기 때문에 어, 막상 아프고서 병, 병원에 혼자 가니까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었고요. 지금도 이렇게 감기가 걸렸어요. 너무 타는 듯한 뜨거움 때문에 집에 있으면 더워서 에어컨을 틀고 자면 목감기가 걸리고 나오면 또 너무 덥고 이러다 보니까 감기가 자주 걸립니다. 그래서 몰타가 공기가 이제 냄새는 좀 많이 나요. 어, 담배를 여기저기서 많이 펴요. 담배 피시는 분들은 이곳이 천국입니다. 아주 편하게 담배를 피실 수 있어요. 담배를 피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길거리에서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얘기하고 떠들고 얘기하는 게 굉장히 일상적입니다. 버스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어, 몰타 분들 굉장히 낙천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열정도 많으시고 그리고 친절합니다. 육, 칠, 팔월은 안, 완전히 피크예요. 유럽에 있는 분들도 많이 놀러 오세요. 이탈리아 분들도 많이 오시고, 보면 길거리에 스페인어, 이탈리아 뭐, 어, 이런 거밖에 안 들려요. 영어 안 들립니다. <laughs> 제가 유월 십오일부터 잠을 못 잤어요. 도로변에 살고 있다 보니까 축구를 즐기고 나셔서 고성을 지르고 크락션을 누르면서 도로에서 막 재미나게 놀이를 하십니다. 그래서 새벽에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잠귀가 밝으신 분은 도로변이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근데 즐기실 분들, 네, 클럽을 좋아하고 하시는 분들은 생줄리앙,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좋고 가깝다 보니까 늦게까지 놀고 도로 집에 들어갈 수 있고 해서 좋은데, 만약에 조용한 곳으로 온다면 스위기 쪽이나 어, 쌍구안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쪽은 집값도 좀 싸요. 그래서 현지 친구들은 거의 에이앤비로 집을 구하고 옵니다. 그 다이렉트로 와서 이쪽, 그러니까 미리 이메일 통해서 학원에 가입을 하고 나서 뭐 사전 정보가 없는 친구들은 학원에 있는 기숙사를 선택한 다음에 현지에 와서 에이앤비를 통해서 집을 구합니다. 에이앤비를 통하면 이제 마음에 드는 친구들하고 쉐어해서 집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한국 사는 친구는 둘이서 쉐어를 하다 보니까 한 사람당 칠백오십 유로 한 달에 에이앤비 비용을 낸다고 합니다. 이게 전기세, 수도세 뭐 이런 게 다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부담은 되지 않습니다. 그 기숙사로 가면은 어, 한 달에 천이백에서 천삼백 유로 정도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각 방이 있고 쉐어하는 화장실과 주방이, 주방 쉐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을 쉐어하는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인데요. 설거지를 안 한대요. 청소, 설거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충돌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연계 숙소, 그러니까 에이전시가 없이 유학원 통해서 오지 않는다고 하면 이곳에서 한 달 정도 학원에 있는 연계 숙소를 계약하고, 그 학원에 있는 숙소를 만약에 취소를 하겠다면 취소 비용을 안 줍니다. 예, 보통 한 달 정도는 보증금처럼 취소금을 받아요. 그래서 왜 유럽은 공통적으로 많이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 정도 계약하고 나머지 한 달 동안 주변 에이앤비를 통해서 집을 구하는, 마음에 맞는 친구와 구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신경 쓰고 싶지 않다 하면 몰타스토리 유학원 통해서 오시면 됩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오시는 분들, 그리고 저처럼 사전정보 없이 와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유학원을 오해서 와서 통하는 게 가장 좋고요. 유학원에서 이제 연기 숙소가 있고 유학원에서 유학원을 통한다고 해도 ec 어학원 숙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절차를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 없이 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다만 와서는 본인이 모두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아무리 옆에 누군가 계신다고 해도 급할 때는 본인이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곳에 대사관이 없어요. 여권을 잊어버리게 되면 이탈리아 가야 됩니다. 여기서 여권 분실신고, 경찰에 신고하고 나면 내 여권은 소멸됩니다. 이탈리아 가서 한 번만 이용할 수 있는 여권을 받아서 한국으로 귀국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권 잊어버리지 않도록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대사관이 없는 부분 때문에 몰타에서 계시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만 몰타가 포기하기엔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예, 라인칼라 빌딩, 그리고 맑고 청명한 지중해, 어느 거리를 걸어도 나무, 꽃, 그게 라인칼라와 이어지는 벽의 조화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오는 친구들이 이제 대부분 브라질, 콜롬비아, 베네수엘라, 남미 쪽 친구들이 많이 와요. 왜냐면 그 친구들이 미국, 캐나다 이런 데 가고 싶어도 비자를 받으려면 한 육백 일, 오백 일에서 육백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몰타가 아무래도 쉬워서 이쪽에 많이 오고 있는데 그런 친구들은 열정이 많아요. 흥도 많고 그래서 즐겁습니다. 친하게 지내면 그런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독일 이런 친구가 많은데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남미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중국 친구들은 못 봤어요. 저 일본 친구가 좀 많고요. 다음 한국, 그다음에 그리고 이탈리아, 그리고 가끔 스위스. 저희 반에서는 저 혼자만 한국이었었는데 영어 레벨이 좀 높아질수록 친구들이랑 이야기하고 놀 수 있는 범위가 크니까 재밌어집니다, 더. 그래서 공부를 조금 하시고 오시면 더 좋은 방법인데 시니어 어학연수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대부분 휴식과 여행을 많이 생각하세요. 그러면 삼 개월 추천합니다. 예, 삼 개월 비자 없이 오셔서 한 달 정도 영어 이제 좀 적응하고 주변국 돌다가 가시면 즐겁게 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외국인 친구들과 여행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기 때문에 기회가 좋습니다. 몰타 어학연수 저는 꼭 추천합니다. 인생에서 한 번은 꼭 와야 할 곳입니다.
And with the same methodology.
이게 몰타 사람들이 먹는 전통 음식입니다. 파스티지고요. 안에 어, 완두콩이 들어있거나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렴해서요. 일 유로가 넘지 않아요. 길거리에서 한번 꼭 사드세요. 몰타 음료수입니다. 감기약 맛 나요. <laughs> 뭐 소화제 맛 난다는 사람도 있지만 약간 오렌지 향이 나면서 맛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도전해보세요. 그래도 졸업합니다. 네, 예! <laughs> My study English. 빠꾸. <laughs> 몰타 국민 맥주 치스크 브로우하우스에서 티셔츠 하나 사서 이거 입고 친구들이랑 마지막 수업을 받으러 지금 갑니다. ec어학원 thirty plus 시니어반은 월수금은 오후 두 시 사십오 분에 수업을 시작하고요. 그리고 화목은 아홉 시에 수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일 마지막 수업이어서 옷 갈아입고 지금 다시 수업을 받으러 갑니다. 이제 교실로 갑니다. 루카스. <laughs> Hello. <laughs> 아, 저의 학급 친구입니다.
I'm not
What is this? What is this?
Palha Italiana, but it's a Brazilian food, not Italian food. But the name is crazy because the name is Palha Italiana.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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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아, it's candy.
Mm. It's candy.
Sue. Candy, candy. Sue.
아, yeah.
Smell, smell.
Let's party! Let's party! Start! <laughs> Party! 우쭈, 우쭈, 우쭈.
Yes, one hundred percent.
와, 제 친구 백 퍼센트 출석입니다. 백 퍼센트 attendance.
Yes.
아이, 뭡니까? 팔십칠 퍼센트. 송별회 파티 한국분이 준비해 주셔서 왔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어, 닭백숙, 그녀의 특기, 김치, 김치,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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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laughs> Wow, last class.
Sorry, today my last day with you.
I'm intermediate now. I'm sorry. Madame Mia!